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태풍 마이삭이 지나자마자 또다시 태풍 상륙 소식이 있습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우리나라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건데요. 특히나 이번 태풍은 우리나라 중앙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지난 1일 괌 북쪽 해상에서 발생한 제10호 태풍 하이선. 발생 초기에 남서진하던 태풍 하이선은 점차 북쪽으로 방향을 틀어 시속 15km 안팎의 속도로 우리나라를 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하이선이 7일 오전 8시쯤 경남 통영에 상륙한 뒤 경북 고령과 강원 원주, 춘천 등을 거쳐 같은 날 오후 3시쯤 북한 지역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3일 오전까지 확인된 하이선의 풍속은 초속 35m. 하이선은 북상하면서 점차 위력이 강해져 우리나라에 상륙할 시기에는 풍속이 초속 50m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의 강도 역시 달리는 차가 뒤집힐 수 있는 매우 강등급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태풍이 현재 예상된 경로대로 이동한다면 우리나라 중앙을 관통하게 돼 전국적으로 큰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태풍의 변동성이 큰 만큼 이후 진로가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쭉 북한까지 쭉 이어서 관통하는 형태의 진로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면서 2, 3일 지나면서 서쪽으로 더 튼대거나 동쪽으로 더 튼대거나 이런 그 방향의 조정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26일 태풍 바비와 2일 태풍 마이삭에 이어 이번 하이선까지 불과 2주 사이에 태풍 3개가 연달아 지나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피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네, 태풍 마이삭이 지나자마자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북상 소식이 들리면서 전국의 긴장감이 높습니다. 특히 큰 비로 약해진 지반에 산사태가 발생할 우려가 매우 큰데요. 전문가들은 위험 징후나 관련 당국의 위험 경보에 따라 즉시 대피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성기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쏟아져 내린 토사가 도로를 덮쳐 차량 통행이 완전히 중단됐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동반한 집중호우로 46번 국도 강원도 진부령 구간에 200여 톤의 토사가 흘러내린 겁니다. 부산과 경북 등 마이삭이 지나간 지역에는 크고 작은 산사태가 잇따라 곳곳에서 도로가 통제됐고 위험지역 주민들 수백여 명이 긴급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걱정은 길어진 장마로 지반이 크게 약해진 탓에 산사태 위험이 더욱 커졌다는 겁니다. 산림청은 태풍 마이삭 북상과 함께 전국 17개 광역시도에 산사태 위험 경보를 심각 단계로 높였다가 현재는 주의로 한 단계 내렸습니다. 더욱이 이미 한 차례 비 피해를 입은 지역들은 아직 완전 복구가 되기 전이어서 산사태에 더욱 취약한 상태입니다.
지금 또 이게 또 엎친 덮친 격으로 또 이제 복구를 좀 하는데 또 이게 어느 정도 강도인지 좀 예상은 못 하잖아요. 피해를 더 입을까 봐 그게 또 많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산사태는 발생 후보다 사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산자락 주변이나 지반이 약해 옹벽을 설치한 곳 등에는 집을 짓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산림청이 산사태 정보 시스템을 통해 상황별 위험 지역을 알리고 있지만 시민들이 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부족해 앞으로 개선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한 발빠른 사전 대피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산사태는 워낙 순식간에 발생해 일단 났다 하면 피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상 징후로 땅이 울리는 소리와 나무가 기울어지는 상황 등에 주목해야 합니다. 또 많은 양의 물이 솟구치는 것도 땅속에 물이 과포화됐다는 신호입니다.
경사면에서 갑자기 평소와 다른 물이 좀 많이 나온다거나 또는 흙탕물이 일부 흘러내린다 이런 경우, 그리고 토석이 일부 흘러내린 흔적이 있다 이런 경우가 있고, 경사 아래면에 낙석에 의해서 돌 부스러기 또는 흙이 쌓여 있거나 장기간 비가 오고 바람이 불 때 이런 곳에 이 산사태 위험 징후가 좀 높아진다 볼 수 있습니다.
대피는 넓은 도로 쪽이나 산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난당국과 지자체에서 발송하는 대피 명령 문자 등을 수시로 확인하고 그에 잘 따라 움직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헬로TV뉴스 성기석입니다.
네, 군용 비행장과 군사격장 소음에 대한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한 일명 군소음 보상법, 11월 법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런 법이 민간 공항과 보상 기준이 다르고 주민 지원 사업 등 실질적인 대책이 미흡하다며 법안 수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횡성 지역의 주민들도 군용기 소음 피해에 수십 년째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이들이 대책을 촉구하기 위해 차량을 동원한 궐기대회를 열었습니다. 김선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티커를 붙인 차들이 비상등을 켜고 일렬로 줄지어 도로를 달립니다. 이들이 향한 곳은 원주에 있는 한 공군부대. 20대가 넘는 차들이 정문을 향해 경적을 울려댑니다. 군용기 소음 피해를 호소하는 횡성 주민들이 해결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번 궐기대회는 코로나19 상황에 맞춰 차량 행렬을 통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주민들은 이번 법안의 보상 기준이 민간공항에 비해 주민들에게 불리한 상황이라며 이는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반발했습니다. 또 수십 년째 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주민들을 위한 지원사업 근거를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공군부대 에어쇼팀인 블랙이글스가 소음 피해의 주 원인인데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며 비행단의 해체를 촉구했습니다.
전투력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블랙 이글스의 선회 비용과 그리고 우리 머리 위에서 돌아다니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돌아다니는 군용기 소음 피해 때문에 더 이상 살지 못하겠다는 우리 주민들의 요구가.
횡성군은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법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개정했다는 비행기 소음 피해 보상법 그럴싸하게 포장은 됐습니다. 이제는 하위 법령을 우리 국민의 피해가 없도록 전체적으로 개정하고 제정해야 합니다.
대책위는 지역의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1인 시위와 서명운동 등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오는 11월 군소음보상법 시행을 앞둔 가운데 시행령 시행규칙 입법 예고안 의견 수렴 절차가 7일 마무리됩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최근 제주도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운영자와 직원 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동해안에 잇따라 들어서고 있는 게스트하우스도 잠재적인 위협 요인으로 꼽힙니다. 실제 동해안 일부 업소들도 최근까지 술 파티 등을 개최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없는 걸까요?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젊은 청년 여러 명이 큰 목소리로 노래를 부릅니다. 한 남성이 사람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노래를 리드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무색할 정도인데 마스크를 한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나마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도 대부분 턱에 걸치는 정도입니다. 강릉의 한 게스트하우스 SNS에 올라온 동영상과 사진들입니다. 동영상 촬영 일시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게시글이 올라온 시점은 지난 30일입니다. 강릉 경포해수욕장 인근 게스트하우스에서 최근까지 이런 파티가 열렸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애초에 좀 조용한 지 좀 됐어요. 일주일 넘었어요.
일주일 넘었어요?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다 보니 일부 관광객들의 무분별한 행태를 바라보는 지역 주민들의 시선도 곱지 않습니다.
이거는 12시 넘으면 12시 넘으면 여기가 불화성이에요.
12시 넘어서
이제 날씨가 좋았을 때.
서핑 중심지로 불리는 양양 죽도 해변도 젊은 층이 많이 보이던 곳이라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저희 이것 때문에 취소하는 분들 진짜 많이 있었어요.
그 기사 나가구나. 젊은 층은 감염되더라도 무증상인 경우가 많아 자칫 방심하다가는 순식간에 감염이 확산될 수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들이 밀집한 경포해수욕장 인근입니다. 지금 시간이 밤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 평소 같으면 게스트하우스에서 각종 파티로 시끄러워야 할 시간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조용하고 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그나마 최근에는 찾는 사람들이 상당히 줄었다고는 하지만 코로나19의 잠복기를 고려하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터지면서 손님들이 대부분 많이 다 취소하셔갖고 또 인원이 적어지다 보니까 그거 감안해서 파티를 아예 안 하고 있어요.
현행법상 게스트하우스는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돼 술과 음식을 제공하는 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역당국은 혹시 모를 사안을 대비해 편법 영업을 단속하고 행정지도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심폐소생술은 4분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이 심정지로 쓰러졌을 때 골든타임이 4분 정도인데 이 시간 안에 심폐소생술을 정확하게 하게 되면 생존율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이에 착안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스마트 심폐소생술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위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네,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사람이 숨을 쉬지 않고 갑자기 쓰러진 상황. 119에 재빨리 신고한 뒤 구급대원의 설명을 들으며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구령 붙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지만 심폐소생술 점수는 0점. 환자에게는 도움이 안 됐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119가 문자로 보내준 영상을 보며 심폐소생술을 진행합니다.
깜빡깜빡이는 거가 속도니까 그거에 맞춰서 가슴 누를게요.
네.
이번 심폐소생술 점수는 73점. 환자 소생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가슴 정중앙이라고 하셨는데 어디 정확히 중앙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얼추 눌렀으니까 <laughs> 점수가 빵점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미지로 보면서 하니까 뭐 손 모양이나 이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어서.
강원도 소방본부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개발한 스마트 심폐소생술 시스템입니다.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응급처치법이 담긴 영상을 신고자에게 보내 전달력을 높인 겁니다.
심폐소생술은 이처럼 압박 부위와 하는 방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할 수 있어서 보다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개발에는 강원도 소방본부 1급 응급사 자격을 갖춘 구급대원과 응급의학과 의사들이 참여했습니다.
음성으로만 하다 보니까 신고자분들이 못 알아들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어디를 눌러야 돼요? 뭐 어디에 앉아요? 라든지 아니면 스피커폰으로 잘 못 바꾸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 어려움들이 참 많았는데.
환자의 연령대별 심폐소생술 방법뿐 아니라 기도 폐쇄 응급처치법인 하임리히법 영상도 제공합니다.
실제 영상을 감수한 전문가는 스마트 심폐소생술 도입으로 심정지 환자의 소생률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에 개발된 이 프로그램에서는 비단 심정지뿐만 아니고 기도 폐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응급처치 상황들에 대한 그 이미지를 갖다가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코로나19 비대면 시대에 맞춰 심폐소생술 교육 영상도 제작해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네, 빅데이터로 보는 지역 이슈 시간입니다. 최신 언론 기사를 분석해 지역의 현안 이슈를 살펴보는 코너인데요. 최근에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언급된 춘천 지역의 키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홍승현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살펴본 춘천권 주요 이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키워드는 역시 코로나19와 관련된 용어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보건소, 진료소, 감염병 등의 단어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수도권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확산되면서 춘천 권역에서도 확진자가 잇따랐습니다. 도내 코로나19 확진 현황을 보면 지난 17일까지 80명대였는데 2주 만에 200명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춘천과 홍천 그리고 화천에서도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들의 동선과 정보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춘천시를 비롯한 지자체들이 확진자 관련 정보 공개가 제한되면서 시민들의 답답함이 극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동선 관련해서도 여러 시민들이 갖고 있는 불안감들이 있다라고 하는 지적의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일단 연령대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저희가 공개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기본적인 방침이고요. 또 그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시민들께서 강력하게 필요 정보들을 요구해 오시면 저희가 역학조사관과 협의를 통해서 좀 더 무리하더라도 필요한 정보는 공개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접경지역 분위기도 심상치 않은데요. 접경지역 군부대들이 외출과 외박, 휴가를 통제했기 때문인데 군부대 의존도가 높다 보니 지역 상권에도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교육 관련 키워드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강원대, 초등학생, 그리고 강원도교육청, 민병희 강원도 교육감 등의 단어도 보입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2학기 수업 진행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쏠렸기 때문입니다.
교육 일선에선 긴급 비대면 학습을 시행하는 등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이달부터 대학 입시가 본격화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100% 수시로 한다든지 또는 내신 성적을 강화한다든지 특별한 조치를 해줬으면 내신 바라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지원은 최대한 하고 있으면서 더 중요한 거는 학생들의 건강, 안전이기 때문에 거기에 유의해서.
여기에 춘천의 한 초등학교에서 잇따라 학생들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는 등 확진자가 계속 추가되면서 도교육청은 이달 11일까지 원주와 춘천의 모든 학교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번 장마가 역대 최장 기간인 50일을 넘기면서 도내 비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특히 춘천 의암호에서 발생한 선박 전복 사고에 지역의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지난달 6일 춘천시 의암호에서 인공수초섬 고정 작업을 하던 선박 3척이 뒤집혀 7명이 실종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까운 사고를 조명하는 보도도 잇따랐습니다. 5명은 숨진 채 발견됐지만 아직 마지막 실종자는 찾지 못했습니다. 춘천시는 헬기와 수중 탐색 장치를 동원했고 남이섬과 한강 하류를 4개 구간으로 나눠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고 책임에 대한 공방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경찰은 춘천시청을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진행했고 작업 지시 여부 등을 놓고 수사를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최근 언론기사 분석을 통해 춘천권역 주요 현안을 확인해 봤는데요. 춘천권역에서도 전국적인 관심사인 코로나19와 많은 피해를 남긴 장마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지역 이슈였습니다. 헬로TV뉴스 홍승연입니다.
횡성군이 강원도 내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군민 모두에게 1인당 10만 원씩 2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횡성군 코로나19 재확산과 유례없는 긴 장마 등으로 지역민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지속됨에 따라 재난기본소득 추가 지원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각종 행사와 공무원 연수, 출장비 등의 예산을 삭감하는 등 모두 47억 원을 마련하고 이달 중 의회 승인을 받아 지급할 계획입니다. 원주 시내버스 업체인 태창운수가 경영난과 코로나19 재확산 여파로 휴업하기로 했습니다. 원주시는 태창운수가 오는 7일부터 내년 1월 6일까지 시내버스 운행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관설동과 호저면을 오가는 두 개 노선의 버스 운행이 중지되고 간현과 불온 등으로 가는 버스 노선도 운행 횟수가 줄어듭니다. 원주시는 버스업계 연쇄 타격이 우려돼 전세버스 투입 등을 검토 중이며 버스 노선 조정과 희망택시 등을 활용해 주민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최근 제천 영월 동서 고속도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나머지 영월과 삼척 구간 동시 착공을 요구하는 지역사회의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삼척 시민들로 구성된 국책 및 현안사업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최근 성명서를 내고 영월과 삼척 구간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와 조기 개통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대책에는 폐광 이후 삼척 사회는 거의 몰락하고 있다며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태풍 바비와 마이삭이 한반도 서쪽과 동쪽을 차례로 강타한 데 이어 또다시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반도 거의 한가운데를 관통하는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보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일요일 오후부터 제주와 남부지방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 월요일에 한반도를 뚫고 올라가며 큰 피해를 줄 것으로 우려됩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시시각각 태풍 상황을 특보를 통해 전달해드릴 계획입니다. 많은 분들의 시청과 제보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